그래도 초보분들이 하실 만한 당첨이 쉬운 선정 확률이 높은 체험단 리스트 오십 곳을 정리해서 제가 카페에 올려둘 겁니다. 안녕하세요, 퇴사한 투잡러입니다. 오늘은 블로그를 통해 지출을 방어하는 블로그 체험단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블로그를 쓰면서 수입이 늘어나기 전 가장 많이 하시는 게 블로그 체험단일 건데요. 체험단이 무엇인지, 왜 해야 하는지, 체험단에 선정될 수 있는 노하우, 그리고 오십 곳의 체험단까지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제 강의는 초보 블린이 분들을 위해 영부터 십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블로그 체험단은 소비를 줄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체험단은 실제로 하루 방문자 삼백 명인 초보 블린이부터 천 명 이상, 만 명까지 되는 인플루언서 분들까지 광범위하게 진행되는 영역인데요. 원고료도 받으면서 제품 체험까지 하시는 이유, 바로 지출 방어를 하면서 또 수익화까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만 투자를 하면 내가 먹는 식비, 내가 사용해야 될 비용 줄일 수 있죠. 또 심지어 여행을 다닐 때까지, 아니면 내가 배우고자 하는 교육 서비스까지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은 꼭 하셨으면 하는 영역입니다. 사실상 우리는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른 시간 내에 돈을 버는 것에 욕심을 내기보다는 블로그를 통해 나가는 돈을 줄이는 것이 조금 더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빠른 시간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다 보면 금방 사람이 지치거나 또 잘못된 길로 빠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입이 늘어나기 전까지는 지출을 줄이는 블로그 체험단이나 원고를 받는 형태의 수입 전환이 될 수 있도록 수입을 확대한다는 개념보다 지출을 방어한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문자가 천 명 이하이신 분들은 사실상 원고료를 받기가 힘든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내린 평균값이고 오차값이 있을 겁니다. 그 안에 수입이 늘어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다만 그 안에서 자신의 역량 그리고 역제한까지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블로그 체험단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내가 블로그를 운영하는 블로거라면 맛집, 카페 서비스, 또 무형, 유형의 서비스를 지원받고 대가성으로 블로그 글을 작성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여기서 대가성으로 받은 물건 혹은 체험, 서비스를 받는 시기는 보통 천 명 이하 혹은 그 이상일 수도 있겠죠. 다만 천 명 이하는 원고료는 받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거는 또 제가 설정한 오류일 수 있고 자신이 행동하는 범위에 따라 그 금액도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가시는 맛집 체험단 평균 삼에서 오만 원 선의 식사권을 제공받고 업체에서 원하는 사진, 글자 수 등을 위주로 하여 나의 경험을 더해서 내 블로그에 포스팅을 해주는 겁니다. 저희가 밖에서 써야 할 식비 삼에서 오만 원 정도를 일단 세이브하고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죠. 다만 내가 원하는 분야에서 내가 필요한 걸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굳이 내가 필요로 하지 않는 곳에 억지로 가서 그걸 세이브하겠다 이런 방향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그건 잘못된 거고, 내가 꼭 필요로 하는 맛집이나 교육 서비스 등을 이용해서 자신이 꼭 지출해야 할 돈을 세이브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체험단 이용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퇴사한 투잡러 유튜브를 비롯해서 카페, 블로그, 인스타, 오픈 채팅방까지 퇴사한 투잡러 계정을 일체화시켜서 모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인스타 릴스가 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거기서 다룬 내용이 블로그 체험단에 갔을 때 불편한 내용을 어떻게 하면 좋게 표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돌려 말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올렸었는데요. 조회수적으로만 봤을 때 반응이 괜찮았어요. 그만큼 체험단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고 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어떻게 글을 써야 할지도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블로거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는 어쨌든 체험단을 가게 되면 절대 무료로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가면 안 됩니다. 저희는 사장님들께 제품을 제공받고 그에 따른 저희의 노동력이 들어가는 시간이 들어가는 서비스와 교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블로그, 저희의 노동력, 시간도 그들에게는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은 저희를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그만큼 저희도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써야겠죠. 그분들이 원하는 키워드, 사진, 최대한 손님을 이끌 수 있게끔 좋은 표현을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체험단을 신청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가 선정될 확률이 높을까? 그래도 제 퇴사한 투잡러 강의를 들으셨을 때 조금은 더 확률을 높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만의 노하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블로그를 세팅을 먼저 하라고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블로그 세팅인데요. 닉네임, 블로그명, 프로필 사진, 자기소개까지 내가 이러한 사람이다, 나는 어떤 걸 선정해 주시면 잘할 수 있다, 이런 식의 어필을 많이 기입을 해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맛집 체험단을 위주로 다니실 분들이라면 뭐 사진 기종은 어떤 걸 쓰고 있고, 나는 카메라가 있고, 나는 내가 리뷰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 또 나는 맛집을 몇 개를 다녔다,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잘 어필할 수 있으면 아무래도 선정하시는 광고업체에서 조금 더 눈여겨보시겠죠. 두 번째, 블로그 리뷰 포스팅 작성입니다. 협찬 전에 블로그 게시글을 어느 정도 쌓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 저희부터도 저희가 어떤 리뷰를 볼 때 맛집의 리뷰가 영이면 가기 싫듯이 블로그도 똑같습니다. 저희가 선정이 되려면 광고업체에서 저희 거를 보고 아, 얘 좀 괜찮게 쓴다, 얘 사진은 좀 괜찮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블로그 리뷰를 많이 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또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보통은 자취하시는 분들 아니면 집에서 사시는 분들은 다이소 많이 가실 겁니다. 이게 다이소에서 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펜을 다이소 볼펜이라는 키워드를 잡을게요. 제품들이 생각보다 검색량이 좋아요. 다이소 제품들을 가지고 리뷰를 작성해보세요. 나만의 리뷰를 만들어보고 나만의 글을 쓰는 것만큼 효과적인 게 없습니다. 이런 리뷰가 하나씩 쌓인다면 이러한 경험이 브랜딩을 만들고 내 블로그를 키워나가는 것, 그리고 나아가 역제안까지 가능하게끔 할 수 있을 겁니다. 포스팅을 쓰다 보면 나만의 템플릿이 생기고 나만의 글쓰기 방법이 생기고 또 나아가서 그 포스팅을 보고 광고업체에서 댓글로 제안이 오는 일이 정말 허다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출하시지 않으셔도 내가 가진 물건에 대해서 리뷰를 하는 습관을 한번 가져보세요.
특히 초보일수록 고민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내가 가진 물건을 가지고 딱 열 개만 작성해보세요. 스스로의 글쓰기 실력이 늘어나는 것, 그리고 나만의 글쓰기 템플릿이 생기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로 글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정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제 말을 듣고 열 개를 썼지만 선정이 잘 안 될 경우 그 글에 문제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스스로의 자의식을 해체를 해서 내 글에 뭔가 문제가 있다, 아니면 내 사진에 문제가 있나, 이렇게 문제를 찾을 줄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이소 간식을 포스팅한다고 가정을 하고 네이버에 검색을 합니다. 다이소 간식을 검색하고 상단 블로거 다섯 명의 포스팅을 한번 분석해보세요. 가격, 종류, 또 이 사람은 어떻게 글을 썼나, 사진 각도는 어떻게 했나, 그걸 분석해보는 겁니다. 다섯 개를 다 띄워놓고 메모를 한번 해보세요. 나의 글쓰기와 어떤 부분이 다르고 글쓰기의 순서가 어떻게 다르고, 아, 이 사람의 이 멘트는 정말 좋다, 이렇게 그들을 보고 무료로 배우는 거예요. 필드에 있는 그 내용을 저희가 흡수하는 거죠. 그렇게 분석을 해서 나만의 글쓰기 툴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하세요. 서로 이웃을 추가하세요. 이제 어느덧 포스팅이 열 개 이상 쌓이기 시작하고 이제 글도 조금씩 노출이 되는 시기가 올 거예요. 그런데 선정이 안 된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했을 때 다른 문제가 없다면 서로 이웃입니다. 이웃 수가 적은 것을 대체로 광고업체들은 선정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업체에서 최소 오백 명 이상이 되는 걸 좀 선호한다고 해요. 하루에 최대 백 명까지 저희는 서로 이웃을 추가할 수 있는 거 아시나요? 이웃을 추가할 때는 관심 분야, 특히 내가 올리는 분야가 맛집이라면 맛집에 관련된 비슷한 소통을 할 수 있는 취향을 가진 분들과 서로 이웃을 하세요. 체류 시간도 올릴 수 있도록 댓글도 달아주고 그런 작업들이 상호 간에 좋은 영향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최소 이웃수는 오백 명으로 생각해보시고 열심히 추가해보세요. 이거는 저희 카페에 지금 만들어 놨는데 아직 활성화가 많이 안 되고 있어요. 여러분이 용기를 가지고 한 분씩 시작하신다면 이것도 상호 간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네 가지가 다 지났다면 체험단 신청을 한번 다시 하, 하실 텐데 열 가지의 글, 오백 명의 이웃까지 모두 충족을 시키셨다면 저는 최소 조건은 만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들은 예시일 뿐이고 더 미리 하셔도 되고 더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체험단 신청을 하실 때 멘트를 쓰는 곳이 있어요. 자신의 약점보다는 자신의 강점을 주로 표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몇 개의 리뷰가 있고 이웃은 이만큼이고 지금 현재 이 키워드에서 몇 등에 노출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자신의 강점을 나타낼 수 있는 걸 많이 어필해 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아예 경험을 쌓겠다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제일 선정이 유리한 제품이나 맛집, 카페 이런 쪽으로 한번 신청을 많이 해보시면 자신감을 얻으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좀 어려운 분야가 아무래도 가전이나 조금 더 한 십만 원 이상대의 고가 제품들은 최소 방문자가 그래도 천 명 이상은 나와야 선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용기를 가지고 선정해보시고 자신의 강점을 더더욱 어필을 잘 해야겠죠. 체험단이 정말 많아요. 지금 제가 아는 곳만 해도 백 곳이 넘어가는데 계속 생기고 없어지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을 위해서 그래도 초보분들이 하실 만한 당첨이 쉬운 선정 확률이 높은 체험단 리스트 오십 곳을 정리해서 제가 카페에 올려둘 겁니다. 유튜브 더보기란에 있고요. 그 링크를 통해서 한번 체험단 리스트 오십 곳을 한번 신청해보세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보분들이라면 서이추 추가하시기도 굉장히 힘들 텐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카페 가입하셔서 소통도 하시고 서로 이어 추가를 해서 빠른 성장을 이루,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만드는 걸 한번 올렸었죠. 어떤 분이 저희 오픈 채팅방에 오셔서 그거를 물어보셨어요. 아, 이게 이게 문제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오셔서 채팅방에서도 상담해 주시고, 유튜브에는 매일 올릴 수가 없다 보니까 인스타에서 소통도 하고 많은 정보도 또 드리고 있으니까 카페에도 가입하시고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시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꾸준히 성장하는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